찾아주세요.
예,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. 인천대학교 독립운동사 연구회에서 국가보훈부 국가기록원 국사편찬위원회의 소장 자료를 분석한 결과 국가소장 자료에서 확인된 독립운동가는 약 244만 명으로, 그리고 이 중에서 순국 부상 투옥된 분들만 27만 명. 하지만 지금 8월 기준으로 독립유공자로 포상하신 분은 18,000명 정도 됩니다. 18,000분 정도 되는데 이거는 전체 244만 명 대비로 0.74%고요. 순국 부상 투옥된 분 기준으로는 6.71%입니다. 예, 장관님, 그런데 연도별 독립유공자 포상 현황 추이를 보면은 23년도 유공자 포상 건수가 271건으로 최근 5년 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요. 이건 전년 대비 54.7%가 감소됐습니다. 이렇게 급격히 감소된 이유가 뭐죠?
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파악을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보훈부로 승격했는데 이렇게 감소된 이유를 한번 살펴보시고, 그 다음에 인천대학교 독립운동사 연구회와 광복기 지자체 등에서 보훈부에 포상심사 신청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
독립운동가에 대해서. 그런데 보훈부는 독립 이후의 행정이 불명하고 또 적극적인 독립의지가 미비하다는 모호한 기준으로 심사 보류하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런데 인천대학교 독립운동사 연구회가 2019년도부터 현재까지 12차례에 걸쳐서 총 독립유공자 독립운동가 5,035명을 포상 신청했는데 이 중에 포상자 9.2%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예 사례를 들면 최태환 지사 같은 경우에는 정읍에서 60만 세운동을 주도하고 일장기를 세 채나 찍고 뭐 100기 나눠주고 이랬는데 정읍 경찰서 유치장에 40일간 구금된 분이고 네 차례에 걸쳐서 계속 신청했는데 독립운동 의지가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포상이 제외됐고요. 보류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윤 정부가 출범 당시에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인류보훈 110대 국정과제 중 하나잖아요. 그죠?
그렇습니다.
예. 그런데 이렇게 포상자 숫자도 감소하는 거 보면 잘 못하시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이 다음 페이지에 보면 프랑스 보훈법 그리고 호주 제대군인 권리보장법에 의하면은 의심스러운 경우에는 당사자 이익이 되도록 해야 되는 원칙, benefit of doubt, 이런 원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 장관님 두 가지 오류가 있으면 안 되지만 오류의 종류 중에서 독립유공자에 해당이 되는데 포상받지 못하는 경우, 예? 장관님 잘 들어보세요.
네.
차관님 들어보세요.
네.
독립유공자에 해당되는데 포상받지 못하는 경우와 독립유공자에 해당되지 않는데 포상되는 경우, 이 두 가지 오류 중에서 어떤 게 크다고 생각하십니까?
후자가 크겠죠.
예? 당연히 전자가 크죠. 왜냐하면 독립유공자인데 국가가 포상을 안 주는 경우를 크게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.
네,
근데 보훈부는 지금 장관님 답변처럼 하고 계시는 겁니다. 받지 못할 사람이 혹시 받게 되면 어떻게 하나? 너무 소극적인 태도예요. 그래서 지금 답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로.
네.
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게 맞는 거 아니겠어요?
네, 억울한 사람 없어야 할 것 같고요. 대신
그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. 국가를 위해서 독립유공자에서 많은 혁혁한 공을 세웠는데 국가가 포상하지 않는다? 이걸 큰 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선정 기준도 좀 유연하게 하시고 보훈부로 승격했으니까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공정하게, 예, 공적에 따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공정 중요하죠.
네.
공정 중요한데 이렇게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.
네, 그리고 앞에 숫자 보여주신 거 한번 다시 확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유동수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이현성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